스킬 자수 DIY 언박싱 영상입니다. 밤비, 강아지, 고양이, 러그 4종 자수 키트 후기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따스한 감성을 담은 유엘 스킬 자수 세트로 밤비 자수를 만나보세요. 바늘, 그물망, 털실, 도안 4종 구성으로 18,400원의 아름다운 자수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킬 자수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4위입니다. 101도 스킬 자수 DIY 세트, 강아지 1을 만나보세요. 손으로 직접 만드는 즐거움과 귀여운 강아지 자수가 당신의 일상에 행복을 더할 거예요. 18,400원으로 특별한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은 블루링 DIY 펠트 패키지로 귀여운 고라니 고양이를 만나보세요. 정성 가득한 손길로 완성하는 스킬 자수의 즐거움을 놀라운 할인가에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행복한 힐링 시간을 가져보세요. 2위입니다. 예쁜 원형 방석 러그를 직접 만들어보세요. DIY 스킬 자수 세트로 나만의 감각을 뽐낼 수 있어요. 흰색 메쉬에 중국어 도안이 인쇄되어 있어 쉽게 시작할 수 있으며 19,950원으로 특별한 작품을 완성할 기회. 1위입니다. 알로데 동물 라운드 카펫 러그 매트 DIY 자수 세트가 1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예쁜 동물 디자인으로 공간에 생기를 더하고 스킬 자수로 나만의 작품을 완성해보세요.